안녕하세요. 공인그간입니다. 오늘은 경남 함안군 대산면에 나와 있는데요. 비교적 한적한 입지에 조용하게 개인 농장으로 활용할 수 있는 작은 규모의 농지가 있어서 소개를 드리고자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한적한 들녘에 조용한 가운데 나만의 개인 농장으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입지에 비교적 소형 토지의 매물입니다. 제가 지금 나와 있는 곳은 경남 함안군 대산면이고요. 농림지역의 농업진흥구역 농지 약 한 362평, 농지원부를 만들 수 있는 비교적 소형 토지의 매물입니다. 용도지역은 농업진흥구역이고 약 한 362평의 규모를 가지고 있다 보니까 새로이 농지원부를 만드실 분에게는 비교적 저렴하게 농지원부를 획득할 수 있는 그런 용도의 매물이 아닌가 싶습니다. 주변 입지는 야트막한 산세로 둘러싸여 있고 탁 트인 전원 풍경을 함께 가지고 있는 그런 매물입니다. 그래서 새로이 농업인이 되시고자 하시는 분에게는 비교적 저렴한 가격대에 아담한 규모의 농지를 소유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아닌가 싶습니다. 362평, 어떻게 보면 작은 규모의 토지이지만 새로이 농업인으로서 영농에 진입할 계획이 있으신 분에게는 비교적 적당한 규모가 아닌가 싶습니다. 시험적으로 입문 형태의 농업인이 되시고자 하시는 분에게는 비교적 저렴한 가격대에 손쉽게 관리할 수 있는 규모의 농지가 아닌가 싶습니다. 보시다시피 야트막한 산세가 바로 옆에 끼고 있어서 전원 풍경이지만 또한 아늑한 그런 느낌의 입지입니다.
야트막한 산세로 둘러싸여 있어서 지금 현황은 논이지만 지고가 그렇게 낮은 편이 아니라서 약간의 복토를 거치면 토질 개량을 하면 밭농사도 얼마든지 가능한 그런 입지의 매물이 아닐까 싶습니다. 바로 옆에는 또 하천이 있다 보니까 갈수기 때 농업용수 확보도 용이하고요. 그리고 인근에는 수리시설이 되어 있어서 또한 갈수기 때도 농업용수를 확보할 수 있는 그런 입지의 매물입니다. 무엇보다도 물관리가 가장 중점이기도 하고 아쉬운 사항인데요. 이렇게 수리시설이 다 되어 있다 보니까 갈수기 걱정은 없는 입지의 매물입니다. 지금 현황은 이렇게 논작물로 모내기를 끝내고 한참 지금 벼가 알곡을 맺어가고 있는 그런 시점입니다. 네. 주변 입지도 주변에 차량 통행이 그렇게 많지도 않고 아늑한 느낌의 한적한 공간이다 보니까 개인적으로 나만의 어떤 시험적인 작물을 얼마든지 시도해 보실 수 있는 그런 입지의 매물이 아닐까 싶습니다. 지금 도로가 개설되어 있는 저쪽이 동남향이고요. 지금 오후 12시 해가 이쪽 머리맡에 쨍하니 떠 있습니다. 그래서 아침에 해는 저쪽 야트막한 야산에서 떠서 하루 종일 머리맡에 해가 있다가 이쪽 야트막한 야산이 있는 저쪽으로 해가 질 유량입니다. 저쪽이 서쪽입니다. 그래서 비교적 일조량은 풍부한 편이고요. 네, 밭농사, 논농사 얼마든지 계획하에 진행하실 수 있는 그런 입지의 매물이 아닐까 싶습니다. 아기자기한 야트막한 산세를 끼고 있는 이런 전원 풍경이 그렇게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인 농장으로 활용을 하시기에는 얼마든지 좋은 조건이 아닐까 싶습니다. 인근에는 농업용 전기도 들어와 있고 농막을 하나 놓고 쓰시면 주말에는 얼마든지 개인적인 주말 휴식처로 활용하시기에 적당한 매물이 아닐까 싶기도 합니다. 무엇보다 주변에 조용한 주변 환경이 개인적인 농장을 찾으시는 분한테는 좋은 입지 조건이 아닐까 싶습니다. 가격 또한 비교적 저렴한 가격에 나와 있어서 진입 가격도 부담이 없다는 게 장점이고요. 네. 조용하게 나만의 휴식처로 활용하실 부담 없는 가격대의 농지를 찾으셨다면 이 매물이 어떨까 싶습니다. 바로 옆에는 하천이 하나 있는데요. 엊그제 비가 많이 왔다 보니까 하천에 우렁찬 물이 흐르는 소리도 증감이 갑니다. 네.
여기서 함안 IC까지는 차량으로 약 한 15분 정도 거리에 있고요. 창원에서는 한 45분이면 넉넉하게 도달이 가능한 입지에 있습니다. 주말 한때 조용하게 농작물을 벗삼아서 시험적인 어떤 개인적인 농장을 활용해 보실 분이라면 이 매물이 어떨까 싶습니다. 지금 제가 나와 있는 곳은 경남 함안군 대산면 옥련리라는 곳이고요. 농업진흥구역에 있는 362평의 농지를 소개드리고자 현장에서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비교적 저렴한 가격대에 부담 없이 진입할 수 있는 농지원부용 매물이 아닌가 싶습니다. 일조량도 풍부하고 마음껏 내 마음대로 시험적인 작물 재배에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입지에 아담하고 저렴한 가격대의 농업진흥구역의 농지입니다. 이상 경남 함안군 대산면 옥련리에서 공인거간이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하십시오.